재관둥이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좋은데 와 있지 않습니까? 아, 이거 휴가 못 가신 분들 꽤 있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휴가 왔습니다. 오늘 자동차 소개 이런 영상 없고요. 저는 그냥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먹방 찍을까 우리 여기서. 야, 제가요 맨날 그 라클라우닝 차를 갖다 찍곤 했었는데 그 차를 찍으려고 겸사겸사 해갖고 여기 위치가 딱 좋아갖고 차를 갖다 급정거를 하고 여기 내렸습니다. 저랑 PD랑. 쥐메이드는 알다시피 여러분들 국내 메이커입니다. 국내에서 유일하게 RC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쥐메이드에서 나온 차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, 나 좀 볼게요.
<laughs>
GS02F라는 차예요. 샤시 이름입니다. 버팔로라고 하고요. 버팔로 픽업이 있고 버팔로 이렇게 왜건이 있고요. 이런 트럭이 있고요. 요게 두 개가 있는데 이 차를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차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이 차에 있는 프레임이 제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실차에 있는 프레임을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. 얘가 작년 10월에 나왔고 얘가 올해 8월에 나왔습니다. 여기 픽업이요. 그래서 여기 아주 따끈따끈한 뭐 8월이면 완전 신차죠. 신차죠. 그죠? 타이어 같은 경우도 훨씬 더 많이 예전보다 진화가 돼서 완전히 그 라클라우링 전용으로 나온 그런 타이어만큼 그립도 굉장히 좋고 이 컴파운드도 굉장히 물러서 이런 흙길 뭐 이런 거는 갖다가 아무 문제 없이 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타이어
예전과의 좀 차이를 보자면요, 타이어 패턴이 좀 바뀌었어요. 그죠? 타이어 패턴이 좀 바뀌었죠?
조금 바뀌었네, 진짜.
조금 바뀌었죠? 조금 바뀌었죠. 주행 테스트를 해보고 여기 있는 타이어를 갖다 이렇게 바꿔서 달았는데 재질은 비슷한 것 같아요. 둘 다 비슷비슷한데 이게 이제 신형입니다. 요 신형 있는 요 픽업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타이어 안에 들어있는 이너 폼이 성질이 좀 달라요. 요 안에 그러니까 일종의 따지면 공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차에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약간 또 되게 무른 반면에 얘는 이 안에 약간의 심지 같은 게 있다고나 할까요? 그리고 역시나 이거 참 예전보다 참 좋아졌던 게 이 차에 대한 무게감이 예전보다 훨씬 좀 더 무게감이 나가요. 차가 무게 가벼운 차가 확실히 잘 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한 적이 있었고, 하지만 막상 달리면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차가 언덕도 더 잘 올라갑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무게도 예전보다 좀 더 늘어났다. 근데 좀 이쁘게 찍으라고 LED까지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해 두셨더라고요. 근데 내가 이거 하나 끊어 먹었어.
<laughs> 근데 이렇게 밝아갖고 LED 보이겠어요?
근데 밝고 아까 엄청 밝던데?
들어왔죠?
들어왔어요.
밟죠?
오. 음.
그죠, 그죠? 지금까지 1단으로 갔고요. 자, 2단 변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단 변속. 자, 이 차는 이제 오토 브레이크가 설정이 돼서 스로틀 놓으면은 차가 그냥 강제로 서요.
어.
이게 rock crawling 할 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이제 다음 차 가자. 출동이다.
좀 뭔가 감이 달라요, 두 개가?
아, 이 타이어가 주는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타이어가 주는 느낌이 그 안에 그 이너 폼 안에 그 에어 들어갔다는 그 스폰지 같은 거의 작용이 얘가 좀 더 실차에 가까운데?
어.
응. 얘가 이제 그 body fin을 밖에다 끼면 이렇게 나오잖아요. 얘는 body fin을 끼는 게 밖에서는 안 보여요. 안에다 끼게 돼 있어.
아.
그러니까 좀 더 실차감을 높였다는 거지, body를.
음. 불편하잖아요.
뭐 불편한데 그래도 한 번 껴놓으면 이 차는 되게 오래 갖고 놀거든. 그러니까는 별 문제 없어.
아.
자, 여기 이런 산골짜기 와갖고 body fin 잊어먹으면은
<laughs>
이런 난감한 게 없습니다, 진짜. 아, 제가 많이 당해봤거든요, 제가. 자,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게 모터, 그리고 요게 조향 서보, 그 다음에 요 overdrive를 만들어주는 여기 있는 서보가 또 더 있고요.
더고 네. 아, 서보가 두 개네요.
예, 여기 두 개입니다. 전동차가 두 개 달리는 거는 여기 있는 기어를 갖다 조정할 수 있게끔 그 뒤를 잠그거나 뭐 그런 걸 할 때 쓰는 이런 서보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.
음.
변속기.
네.
자, 그리고 요 안에는 수신기가 이렇게 밀폐형으로 들어가 있고요.
음.
그리고 여기 밖에는 요게 들어가 있죠. 이건 LED 키트입니다. LED 키트. LED에 전기 공급해주는.
아.
이 엔진이 실제 차처럼 여기 있는 본네트 밑에 들어가 있어요.
음.
실제 차와 이제 똑같은 구조고, 그리고 이제 앞쪽에 좀 더 무게를 많이 실어 나갔고 언덕이나 이런 거 올라갈 때 조금 더 힘을 많이 주게끔. 그리고 이 수신기도 밀폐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갖고 제가 뒤에 물 보이잖아요. 입수 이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물에 들어간 것까지 어느 정도 염두에 둬서 차를 만드는 그런 차이기도 합니다. 야!
네? 왜요?
우리가 우려했던 일이 결국 일어났습니다. 바디핀이요.
진짜 잊어버리셨어요?
네. 못 달았죠? 그럼 요 앞에 두지 않았었어?
네.
근데 내가 차를 이 차로 움직여갖고 바디핀을 다 떨어뜨렸습니다. 아 진짜. 아 여기 하나 있다. 하나 있다.
오.
네, 시청자 여러분 얼른 일로 와서 저 좀 도와주시. 아, 다 찾았다. 다 찾았다. 다 찾았다.
<laughs>
이런 호재가, 이거 보통 잊어버리면 못 찾거든요.
어. 오. 너무 깊게 들어간 거 아니에요? 나올 수 있어요?
못 나오는데?
어떻게? 어떻게. 고장난 거 아니에요, 이거?
지금 차가 잠수를 했었거든요.
네.
여기서 물이 너무 맑다 보니까 안 깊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얘로 따지면 여기까지 들어간 거예요. 지금 이거 배터리 3분의 1도 안 썼어요 아직. 아까부터 찍었는데. 그 기아도 그냥 가면서 바꿔 지가. 자, 바꿔를 바꿨었어요.
아, 바꾼 거죠?
빨라졌죠?
엄청 빨라졌다.
느려졌죠? 느려졌죠?
이거 좋은데요?
그러니까 이거 꿀인데? 이 overdrive의 효과 때문인지 몰라도 확실히 조향이 꺾이는 게 더 정확하게 들어가요. 아까 처음 했던 차 그건 회전 반경이 더 줄었고 여타 했던 다른 차들보다도 회전 반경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.
오.
그리고 험로 주파를 되게 잘해요.
이거 얼마예요?
얘 차가요, 얘가 42만 원입니다. 제가 지금 가격 한번
기자재까지 다 해서?
아니에요. 요것도 샤시만이에요. 얘가 42만 9천 원이고요.
둘이, 응.
얘가 44만 9천 원입니다.
아.
42만 9천 원, 44만 9천 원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5만 원짜리 기자재 세트가 있어요. 어떤 세트냐면 락 크롤링용 모터와 여기 있는 변속기를 갖다가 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요것도 이렇게 요 패키지가 딴 게 사는 것보다 좀 싸요.
음.
아니 이렇게 물에 잘 갈 거면 배로 태어나지 그랬어. 아니 물에 너무 잘 가지 않냐, 그지?
너무 멋있어요.
아니 근데 물에서는 보통 이 물이 주는 그 물살 때문에 이제 차가 흔들려 갖고 그립을 못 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. 이 차는 물에도 적당히 넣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계속 넣었어요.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이만한 펑크가 어디 있어. 자, 이 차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요, 자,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있는 거 맞죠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재관둥이 다음에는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